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닷의 성기광 대표입니다. 짧고 굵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주제가 이제 포용과 상생 쪽으로 이제 전달을 받아서 제가 저희 회사 자체가 시각장애인을 위한 어떤 것, 정보 접근성을 해결하는 일을 태생적인 미션으로 갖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시각장애인 쪽에 조금 포커스해가지고 핵심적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스마트 도시와 디지털 정보 시대에 시각장애인을 위한 포용과 상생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에 대한 발표인데요. 조금 이게 왜 이러지? 아무튼 원래 초록색이 아닙니다. 저희 닷이란 회사는 점이라는 그 의미를 가진 것처럼 시각장애인들이 정보 접근을 하는 이 점자에서 이제 시작을 한 회사이고요. 저희 미션은 Making the World Accessible Dot by Dot이라고 하는 전 세계를 접근 가능하게 만든다. 점과 점을 연결해서 라고 하는 미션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전 세계 시각장애인들이 2억 8,500만 명이 있고요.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2012년도에 이 중에 한 명을 만났습니다. 룸메이트로 만났고요. 그 친구를 통해서 시각장애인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정보를 접근할 때 어떻게 접근하고 있는지를 많이 배우고 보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거는 사실 같이 교회를 갔을 때 이제 점자 성경인데요. 일반 성경을 점자로 변환시키면 22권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박물관에 비치되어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되는데, 근데 그러면 점자를 페이퍼로 인쇄하지 않고 이런 컴퓨터로 시각장애인들이 점자를 읽을 수 있는 컴퓨터가 없냐? 그런데 있습니다. 이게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점자 정보 단말기고요. 이게 이렇게 여기에 점자가 일렬로 표시가 되고 텍스트가 여기 정보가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키보드가 점자를 칠 수 있는 키보드로 되어 있는데, 이게 거의 맥북의 한 4배 가격이 되는 한 5,000불 정도 되는 가격들이 형성돼 있어서 굉장히 정부 이제 보급이 아닌 일반적인 시각장애인들의 구매가 일어나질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시각장애인들의 정보 접근 또한 굉장히 낙후되어 있고, 그리고 한 줄이 의미하는 거는 시각장애인들이 가질 수 있는, 이걸로 접근할 수 있는 정보가 문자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지금 이미지는 어떻게 접근을 하고 있냐? 시각장애인들이 이미지를 어떻게 접근할까요? 실제로 이런 페이퍼에 저렇게 STEM 교육을 받거나 아트 교육을 받거나 여러 가지 이미지들의 접근이 필요할 때 다 이렇게 인쇄를 하고, 그리고 저렇게 가변적인 정보들을 제공을 해야 될 때는 철사로 이렇게 조금씩 구부려 가면서 y는 x제곱 플러스 1을 조금 이제 철사를 밑으로 <laughs> 내리면은 y는 x제곱 플러스 2 이렇게 지금 가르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각장애인분들의 그 널리지와 굉장히 똑똑함과 이런 것들이 너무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보의 접근 때문에 직업이나 교육 환경들도 굉장히 제한적이어서 사실 음악을 하시거나 아니면 안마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죠. 그래서 저희 닷은 전 세계 1억 중증 시각장애인에게 이런 교육과 직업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영역에서 혁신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첫 번째 비전으로 갖고 있습니다. 저희 핵심 기술은 요거를 재생을 해보면요. 이게 액추에이터라고 점자를 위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그런 기술인데, 기존에 아까 보여드린 한 줄짜리 디바이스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 모듈과 저희의 액추에이터 모듈을 비교해봤을 때 거의 한 20분의 1 정도에 해당하는 크기와 가격을 줄였고요. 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저희는 이렇게 한 줄 디바이스가 아닌 여러 줄을 레고처럼 배치해서 촉각적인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는 전 세계 최초 디바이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상을 해보면은 왼쪽에 기존에 존재하는 디바이스는 우리가 알던 컴퓨터로 치면 도스의 환경이고요. 시각장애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 있는 촉각 그래픽 디바이스는 GUI가 드디어 생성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다 도스를 써보셨겠지만 도스를 쓰는 환경과 윈도우즈 OS와 안드로이드 그리고 iOS 플랫폼이 나오면서 디지털 정보에 접근하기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를 너무 아실 거예요. 전에 저희는 그거를 시각장애인 업계에서 너무 만들고 싶고 현재 거기에 시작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는 시각장애인분들이 차트도 볼 수 있고요.
이런 그래프나 시각장애인들의 STEM 교육에 필요한 것들, 뭐 사과 모양, 도형. 그래서 학습뿐만 아니라 교육 쪽에서도 엑셀을 활용한다거나 파워포인트를 본다거나 파워포인트를 에디팅하고 이런 것들이 실제 내가 일반 직장에 갔을 때 그냥 비시각장애인들과 똑같은 툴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진다는 것이고요. 원래 기존에는 뭐 엑셀 파일이 있거나 아니면 PPT 파일이 있으면 그걸 이렇게 따로 워드로 변환시켜가지고 이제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뭐 엑셀 뭐 교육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에서 지금 저희 시각장애인 직원분들은 뭐 게임을 굉장히 이걸로 많이 플레이를 하세요. 예를 들어서 뭐 카드 게임을 한다든지 틱태토 같은 게임, 스도쿠 이런 것들도 다 여기서 하게 되고, 가장 재밌었던 아이디어는 이걸로 별자리도 보고 싶다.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가지고 그 이인구 대표님께서 카톡방에 공유를 해주셨는데, 이번에 지난달에 미국 교육부에서 약 300억 정도에 해당하는 4년 독점 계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이 기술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하고 다녔는데 한국이 아닌 미국에서 먼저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조금 안타깝긴 한데 제가 그래도 빠른 시일 내에 한국 교육부에서도 이거를 잘 도입해서 시각장애인들이 좀 더 좋은 디지털 정보를 접근할 수 있도록, 디지털 격차가 해소될 수 있도록 환경들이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닷패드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닷패드가 실제 교육 환경에서 어떻게 활용될까에 대한 시나리오들인데, 뭐 지도를 같이 볼 수 있고, 뭐 시각장애인들이 시각장애인 학교만, 맹학교만 가는 게 아니라 통합교육을 받을 때도 비시각장애인들과 동일한 콘텐츠를 보고 배울 수 있다. 그리고 뭐 이런 퀴즈를 냈을 때 지도를 보고 즉각적인 지도에 대한 뭔가 퀴즈를 풀거나, 그리고 기하학을 이게 몇 도야 라고 하는 것들을 실제로 시각장애인들이 전자칠판과 연동해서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분은 한 카이스트 교수님의 딸인데요. 시각장애인 딸인데, 시각장애인 따님이 세로로 수학 계산을 처음 해본다는 거예요. 지금 <laughs> 시각장애인분들은 뭐 123 곱하기 456을 거의 주산을 씁니다. 주산을 쓰고 거의 암기로 많이 하시는 것도 있는데, 이런 세로 계산도 가능해서 이런 수학적인 측면에서도 효율을 굉장히 높일 수가 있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단순 교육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가 너무 많이 접근하고 있는 디지털 이런 정보 환경은 너무 크잖아요. 단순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즈 플랫폼에 있는 모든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애플에 있는 모든 애플리케이션들을 시각장애인들이 fully 접근하지 못하지만 제한된 공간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심볼을 가지고 애플 플랫폼에 있는 모든 컨텐츠를 접근할 수 있도록 저희 애플과 콜라보를 해서 연말에 같이 공동 프로모션을 하게 됩니다. 약간 이런 형태의 디바이스, 액세서리로 이렇게 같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통해서 시각장애인 분들이 디지털 격차에서 빠져나와서 디지털 정보를 잘 접근하고 사회에 참여해서 본인들의 역량을 가지고 사회에서 굉장한 경쟁력과 경제적인 독립을 이룰 수 있도록 그런 꿈을 이제 꾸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개인적인 정보 접근뿐만 아니라 이걸 활용해서 인프라에 있는 모든 정보를 시각장애인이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됐고요. 여기 계시는 이큐포올의 이인구 대표님의 수화와 같이 시각장애인뿐만 아니라 청각장애인 그리고 다양한 장애와 사회 약자들이 어떻게 스마트 시티를 접근할 수 있을까에 대한 비즈니스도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약 전 세계 30%의 사회적 약자를 포용하기 위한 inclusive smart city가 ESG 환경과 같이 굉장히 많이 자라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바이든 정부 예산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고 모든 스마트 시티의 그런 방향성에 있어서 inclusivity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거의 뭔가 나사가 하나 빠진 스마트 시티 프로젝트가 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서 나온 이런 그거고요. 그래서 근데 하지만 지금 우리는 어떻냐, 이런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그리고 지체장애인들이 접근하지 못하는 현재 도시의 인프라가 만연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개선할까에 대한 그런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키오스크에 대한 문제점인데요. 실제 장애인뿐만 아니라 노인분들도 키오스크를 너무 많은데 사용을 못 하시는 게 많아요.
장애인들에게는 무용지물이다.
키오스크 화면이 너무 위에 있어서 좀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몇 군데 좀 들리면서 키오스크를 직접 제가 사용을 좀 해봤는데 눈높이가 상단에 위치해서 장애인분들은 사실 손 뻗기가 너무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키오스크가 약간 우리 쪽에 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비심한 선에서 좀 제가 안쪽으로 못 눌러서 자리 이동을 해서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시각장애인 친구인데요.
누르고는 있는데 이게 눌린 건지 안 눌린 건지 음성도 전혀 안 되고. 뭔지 알겠어요? 아니요.
전혀요. 그냥 완전 벽면이죠. 쓰기가 어렵다 수준이 아니고 그냥 쓰기가 불가능했어요. 15개 12만 8천 원.
12만 8천 원을 결제해야 되는 상황도 연출이 되고,
와요. 저희한테는 그냥 벽이죠. 근데 그 벽이 저희한테는 세상의 벽이죠. 저희 같은 경우는 조작할 수 있는 키가 달려야 되고요. 제가 뭘 선택하는지 음성으로 읽어줘야 되고
화장실 출입구.
그 밑에 점자까지 나오면 너무 좋죠.
그래서 이런 환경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barrier free smart city 인프라를 저희가 함께 설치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현재는 이거에 대한 첫 번째 프로젝트로 부산에서 무장애 교통 환경을 구현하는 걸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의 200억 예산을 받아서 부산에 있는 모든 지하 114개 지하철 역사를 barrier free 키오스크와 그리고 시각장애인과 지체장애인분들이 맞춤형 안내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인프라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구축하는 걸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이제 키오스크는 아까 동영상에 잠깐 나온 것처럼 사실 지체장애인분들이 왔을 때 키오스크의 높낮이가 조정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면을 인식해서 바로 얼굴 앞에 키오스크 화면이 나올 수 있도록 조정이 되고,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음성과 그리고 점자 안내, 그리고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수어 안내까지 할 수 있는 barrier free 키오스크가 현재 많이 설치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것들은 시각장애인들의 위치를 파악해서 지금까지는 제가 처음 가는 역들은 거의 못 가거든요. 근데 시각장애인분들이 이런 내비게이션을 활용해서 실제로 본인의 위치에서 화장실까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안내를 받고 정확히 가는 그런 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현재 부산역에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 무장애 barrier free 키오스크와 실내에서 장애인과 사회 약자분들이 잘 이동할 수 있게 하는 인프라를 가지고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이 협력을 하고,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회 약자분들이 더 스마트 도시에 접근 가능하게 하고 있고요. 지금 부산과 베이징, 이집트를 포함해서 글로벌 미국도 이제 많이 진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장애인 단체 이룸센터에 설치를 했고, 강남구청, 그리고 두바이에도 현재 나오고 있고, 미국도 굉장히 여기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미국이 ADA라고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굉장히 강한데, 지금 요즘 들어서서 ESG에 대한 인식도 많이 고취가 되고, 그 인프라를 들어갔을 때, 특히 대학교 같은 데 들어갔을 때 장애인 친구들이 그 인프라를 접근하지 못하면은 소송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소송에 대한 그런 비용과 사후 관리도 너무 이제 그런 것들이 돈이 많이 드는데, 그런 것들을 사전에 좀 해결해서 IT 인프라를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연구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산에서 하고 있는 거는 지하철뿐만 아니라 버스 정류장, 그리고 택시라고 하면은 지체장애인분들이 탈 수 있는 그런 밴 형태의 택시거나 아니면은 모든 114개 지하철역에 다 그 도보 안내 시스템을 깔아서 카카오택시와 연결해서 내가 현재 여기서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출입구가 어디고 시각장애인분들이 가장 타기 좋은 위치는 어디냐를 정확하게 미리 잡아서 연계를 하는 그런 카카오택시와의 콜라보레이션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각장애인분들과 그리고 다른 장애인분들이 어디든 접근할 수 있고 그리고 어디에서든지 모든 정보를 접근할 수 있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본인들이 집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게 아니고 사회에 나와서 사회에 참여하고 더 기여하고 그러한 세상을 만드는 것이 저희 닷의 미션이고 이제 잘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